이어서 금융감독원이 혁신금융서비스 지정 결과를 발표합니다. 바로 현장으로 연결하겠습니다.
그 아홉 건의 그 혁신적 서비스를 테스트할 수 있게 됨에 따라 우리 금융에 좀 새로운 길을 여는 그런 의미 있는 자리라고 평가했습니다. 그 보도자료는 제가 좀 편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간 간단한 개요는 작년 말에 혁신법이 통과돼서 올 사월 일일 시행인데 사전 준비를 위해서 저희가 일월 말에 사전 신청을 받았습니다. 약 백다섯 건을 이제 받았습니다. 그래서 삼월 이십오일하고 삼월 이십팔일 날 이 백다섯 건을 한꺼번에 처리하기가 어려우니까 조금 우선적으로 좀 쉽게 처리할 수 있는 거를 열아홉 건을 저희가 예, 선정해서 사월 일일 날 이제 발표를 했고요. 이 열아홉 건을 또 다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오늘 우선 일 차적으로 아홉 건에 대해서 어, 사월 팔일 그 혁신심사위원회를 개최하고 오늘 금융위원회를 열어서 최종 이제 아홉 건을 지정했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나머지 건이 어떻게 뭐 밀렸거나 떨어졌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요. 나머지 이제 열 건에 대해서도 저희가 에, 사월 이십이일 날 저희가 어, 혁신위를 어, 열고 금융위를 개최해서 오월 초에 예, 심사해서 이제 지정할 생각입니다. 이쪽입니다. 그 이 아홉 건의 서비스를 하나하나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예, 국민은행의 경우입니다. 은행의 부수 업무로 이동통신망 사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여 은행이 알뜰폰을 이용한 금융통신의 결합 서비스를 어, 제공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예, 핀테크 스타트업인 디렉셔널이 블록체인을 활용한 피투피 방식의 주식 대차 중개 플랫폼을 통해 개인 투자자에게 주식 대차 거래의 기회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입니다. 어, 우선 전통적인 금융회사의 농업, 농협 손보는 해외 여행자 보험 계약 시 특정 기간 내에 반복적으로 재가입하는 경우 어, 스위치 방식, 즉 어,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는 방식으로 보험의 가입과 해지가 가능한 간단한 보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핀테크 스타트업인 어, 뱅, 그 레이니스트는 어, 뱅크 샐러드 앱을 통해 가지고 동일한 그 해외 여행자 보험의 스위치 방식의 간단 보험을 같이 선보일 예정입니다. 예, 다섯 번째는 어, 경조사비나 중고거래 등과 같이 물품의 판매나 어, 용역의 제공 없이 이루어지는 개인 간 신용카드 송금 서비스를 허용하게 됩니다. 신한카드입니다. 그 다음에 비씨카드의 경우에는 푸드트럭, 노점상 등 개인 판매자가 모바일 플랫폼 큐알을 통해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아, 일곱 번째는 신한카드가 신용카드가 보유하고 있는 매출 정보 등 가맹점 정보를 활용하여 개인 사업자의 신용을 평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어, 핀테크 스타트업인 페이플이, 어, 에스엠에스 인증 방식의 출금 동의를, 어, 허용한 온라인 쇼핑몰 간편결제 서비스를, 어, 선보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는 어, 마-, 마찬가지로 피투피 그 핀테크 스타트업입니다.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에 그 지역 주민이 투자자로 참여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 투자 한도 확대를 허용하는 피투피 금융 서비스를, 어, 제공할 예정입니다. 어, 제가 그 이 아홉 가지 서비스는 뒤에 한 장씩 자료를 쭉 만들어 드렸고요. 그 자료를 보고 제가 간단간단하게, 에, 키워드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그 이 지정된 업체가 피피티로 세 장 정도를 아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가 보면 이제 자기들의 어떤 비전, 혁신성, 그 구체적인 사업 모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별도로 이제 참여해 주시기 바라, 바라겠습니다. 예, 삼 쪽입니다. 금융규제 샌드박스 운영 방향은 오늘 그 금융위원회를 개최한 이제 최종구 금융위원장이 이제 강조했던 내용들을 저희가 정리했습니다. 예, 첫째, 그 신청 단계에서는 상시 설명 및 컨설팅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하, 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금융위원회는 그 규제, 금융규제 샌드박스가 안착되기 전까지 매달 설명회를 개최할 계획이고 사월 이십구일 날 어, 다시 금융규제 샌드박스 제도 신청 방법에 대해 설명회를 개최하겠습니다. 또한 예, 한국 핀테크 지원센터에 상시 문의가 가능한 상담 창구를 지금 개설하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신청 기간의 경우에도 이 사전 신청을 받는 경우에 신청서 작성 요령, 그 다음에 법률 자문 등을 병행하겠습니다. 이때 이제 그 금융위원장은 기존 금융회사야 뭐, 어, 변호사들도 있고 해서 작성을 잘 하는데 저희가 보니까 핀테크 스타트업들 뭐, 어, 다섯 명, 열 명 있는 쪽에서 이 서류 작성에도 상당히 애로를 겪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예, 감독원하고 이제 핀테크 지원센터 금융위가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예, 동일 유사 사례에 대한 패스트 트랙 심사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저희가 심사를 거치다 보니까, 예, 사실 뭐 유사한 사례도 많았고 또, 또 준비하고 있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러한 동일한 유사한 사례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일괄하여, 어, 신속하게 처리하는 패스트 트랙 제도를 이제 도입하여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에, 한편 이 과정에서 금융위원장은 그 샌드박스의 취지가 그 새로운 기회와 테스트를 실험하고 도전하는 어떤 장이기 때문에 기존의 그 엄격한 인허가 심사 원칙과는 다르다는 점을 강조했고, 두 번째 특히 기존의 어떤 틀, 기존의 사고에서 좀 벗어나는 그런 좀, 어, 어, 혁신적 아이디어에 대해서는 좀 혁신적인 그런, 어, 그 심사와 기준을 가지고 좀 이렇게 심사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세 번째, 그 사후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그 이렇게 지정된 아홉 개 업체들은 지정된 사실과 내용에 대해서 소비자들한테 이렇게 홍보도 가능할 것이고 투자자한테 홍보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 자체가 정부가 어, 공인했거나 어떤 어, 보증한 것으로 이렇게 오해되지 않도록 그 부분은 좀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에, 오늘 아홉 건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좀 홍보와 또 냉정한 또 평가를 또 저희가 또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사후 멘토링입니다. 이 혁신 서비스로 지정되지 않는 경우에 이 지정되지 않는 이유를 좀 상세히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번 강조했고 저희가 현장에 가보니까 그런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청을 하면 어, 내용을 좀 보완해 드리고 그 다음에 그 컨설팅 또는 멘토링을 통해서 다시 신청할 수 있는 그 재도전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신청한 부분이 법률적으로 보니까 샌드박스로 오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지정대리인 제도나 그 위탁 테스트나 그다음에 저희가 신속하게 규제 확인 제도 등을 통해서 적극 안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한 지정, 지정된 서비스가 결국은 성공을 해야 되거든요. 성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예산 지원, 저번에 설명드렸던 대로 공간, 투자 연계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적극 지원해 나가서 하여튼 안착할 수 있도록 그 모니터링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뭐 소비자 피해가 생긴다든지 이런 시장의 어떤 뭐, 어, 뭐 불안이랄까 이런 부분들이 생기지 않도록 어, 금융감독원을 중심으로 모니터링을 저희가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그 법령 개정 및 규제 개선과의 연계입니다. 이 혁신 서비스 지정으로 이렇게 특례가 된 거를 한 뭐 삼 개월, 육 개월 테스트 하다가 이 혁신성이 인정되는 경우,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규제 개선을 바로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금융위원장은 이런 서비스의 효용성이 인정되면은 바로바로 규제와 연결시켜 가지고 그 좀 이런 부분이 확대될 수 있도록 그 하는 이야기를 이제 저희 실무자들한테 이제 당부했습니다. 향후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 항상 상시적이고 중단 없는 금융규제 샌드박스를 운영하겠습니다. 우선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열아홉 건 중에 오늘 왜 아홉 건만 됐느냐, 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열 건도 이제 대부분 제가 보기에는 잘 통과될 것으로 보이는데 혁신심사 소위가 있고 금융위란 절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이 행정 부담 측면에서 이걸 좀 나누었습니다. 물론 또 여러분들이 또 열아홉 건을 다 제시를 하니까 보도하는데 또 어려움도 있는 그런 측면도 약간은 감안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열두, 열 건은 어, 삼 차 금융혁신심사위원회 사월 이십일 날 있습니다. 그때 심사위원회를 거쳐서 오월 이일 날 지정 여부를 결정하겠습니다. 자, 백다섯 건 중에 열아홉 건 처리하고 나면 남은 팔십육 건은 저희가 다시 이제 그 공식 접수를 받아가지고 목표는 상반기 내에 팔십육 건을 오, 유월에 나눠서 다 한번 처리해 보려고 어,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지금 또 시장에서 준비하고 있는 나머지 건에 대해서는 저희가 오월 달에 다시 이제 접수를 해가지고 그 건은 하반기에 이제 처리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연간 그 제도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별첨 자료에 대해서는 저, 제가 그 사월 초에도 한번 설명했는데 내용은 이제 워낙 많이 소개가 됐기 때문에 제가 핵심적인 키워드와 이 부분이 어, 샌드박스나 그 어떤 금융 제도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키워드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국민은행의 알뜰폰 사업을 통한 금융과 통신의 융합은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금융과 다 산업, 또 산업 간의 경계가 좀 흐려지는 이런 예, 속에서 융합만이 이제 살아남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떤 융합, 그 다음에 금융의 어떤 플랫폼화, 그 다음에 빅데이터의 활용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이동통신 사업자의 어떤 경쟁 구도를 조금 이렇게 촉진시키는 측면하고, 어, 가계의 통신비 절감에 어떤 도움이 되고, 또 소비자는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 유심칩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복잡한 이런 인증 절차를 거칠 수 없는, 그래서 어, 인터넷 전문은행의 아이씨티 기업이 진출한 거와 다른 면에서 예, 금융이 예, 통신업으로 가는 이런 어떤 산업과 융합의 어떤 그런 차원으로서, 어, 혁신성이 높다고 이제 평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이 부수
네, 지금까지 금융위원회의 혁신금융서비스 지정 결과 발표 현장을 보내드렸습니다.